국내 급식실에서 사용 중인 기존의 식판들은 세척 시 테두리 내부의 빈 공간으로 세제물이나 미세 음식물 등의 오염수가 유입됩니다. 유입된 오염수는 건조 과정에서도 테두리에 남아있고 미세 음식물들이 축적되어 악취를 유발하며 2차 오염으로 인한 비위생적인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또한 세척 과정에서 테두리 내부로 유입된 오염수를 건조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엔젤링 식판은 기존 식판의 비위생적인 구조를 혁신적으로 개선한 제품입니다. 밀폐 기능은 테두리 내부로 오염수가 유입된 것을 방지하여 2차 오염을 예방할 수 있으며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여 환경 친화적인 가치를 함께 담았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사용의 편리성까지 높인 엔젤링 식판. 엔젤링 식판은 기존 식판 대비 약 95% 이상 건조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엔젤링 식판. 환경적인 가치를 담은 독보적인 퀄리티와 프리미엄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 도전합니다.